네, 안녕하세요, 이 새끼들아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
와, 오졌다.
오늘 미차의 이 같은 하드코어 어떻게 이렇게 같이 만들었죠, 레이스를?
개고통이다 진짜.
뭐야 이게?
아, 완전 병이구만 이거.
<laughs> 와, 이거 벽타기를 어떻게 이따구로 만들지? 진짜 미차의 개새끼 진짜.
울산 큰고래
아.
고래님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
어떻게 이렇게 아, 고맙습니다.
조금이지만 써주세요.
이거 씨 뭐 어떻게 어떻게 꽈놓은 거야 이거? 뫼비우스의 띠 벽타기 레이스라고 해야 되나 이거?
나 나도 보고 싶.
꽈배기네요 완전.
썸네일 안 보여.
와, 요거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
나도 안 보여. 나도 안 보여.
가능할까 이거?
질문 있습니다.
뭐?
오시리스 해야 되나요?
어... 일단 티 이십이라 적혀있는데 이거 티 이십 너프 전에 만든 것 같으니까 티 이십은 보류하는 게 나을 듯.
아...
오시리스 하는 게 나을 듯.
어른다.
예, 애기들이 <clears throat> 이거 이거 유튜브 보는데 엄마한테 엄마 이 영상 삐 소리밖에 안 나오는데 이거 휴대폰 잘못된 거.
휴대폰 고장난 거 아니야?
아, 뭐하지? 뭐하지?
티 이십이랑 전 틀어놓고.
어, 오시리스, 오시리스.
아, 엔터티 했다.
티 이십.
엔터티.
헐, 실수로 엔터티 해버림.
나 지금 폭발물 사는데 이만 오천 원 들었어. 이거 레이스.
그거 뭐 하려고? 이만 오천 원 뭐 하려고 그거?
이거 적자 났어. 나 지금 이미 난 적자야 이 레이스 하는데.
뭐하러 샀어 그걸 또.
와, 와, 저거 뭐야? 저거 뭔데?
아, 진짜 에반데.
아, 뭐야?
와, 개 많아.
사람 많으니까.
아,
아, 개똥이시네.
엔터티. 엔터티 갖다 버려야겠다.
입에 개똥이시에요.
오케이.
와, 이거 개 어려운데요, 형?
잠깐, 와, 디씨 겁내 미끄러워.
아, 디씨 빨리
왜 초반부터 했는데?
어우, 씨.
너무 안
어려워. 아, 힘들다.
아, 빡센데 이거? 디씨 겁내 미끄럽다.
삼십삼 퍼센트가 보인다.
아, 이거 에반데.
아, 올라가야 되네 또.
아니, 아니 이거.
박수형 내가 찍었어.
아, 저거 방금 저퍼리가 저퍼리 따라한 거 아님?
장외됐어.
스스로?
어머. 아니 이거
한수영이 저퍼리 따라했네.
본인 성대모사 한 거야?
아, 아, 안 올라가는데?
어.
아, 방금 거야, 방금 거야, 방금 거야, 방금 거죠.
오케이.
아깝다. 거의 다 올라왔어.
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 이거 한번 나 튕길 것 같아.
아, 아. 뭐야 방금?
어, 뭐야? 지금 미리 튕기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죠.
그래? 아이씨, 튕겼네. 아.
아,
아, 아, 아, 이거 깰, 나 이거 다 하는데. 아.
아, 성공할.
아, 체크포인트 바로 앞이었는데. 아,
아, 튕겼다.
아, 어쩔 수 없지만 다시 해야지 뭐.
아, 오케이.
오시리스 해야겠다.
오케이. 이등 오케이.
<laughs> 안돼 안돼. 우리 국어 선생님과 같이 보는 방송이야. 안돼.
자, 여러분들 오늘 한번
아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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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지 뭐하지? 티이십 안 되는데? 아, 아, 젠토르는 웬 말이야? 아! 아니! 이거 한번 더 튕긴다. 예고한다. 이거 한번 더 튕긴다.
얘들아 이거 너무 열심히 하지 마. 그냥 아니 언제적 젠토르.
아 뭐야 야 이거. 아
젠토르는 누구냐?
나다 개새끼야.
죄송합니다.
아, 방금 선 넘네, 선 넘어.
아, 첫판은 아니야. 첫판 첫판 아니야.
저 새끼 또 선 넘네.
아 컴퓨터 개꼬랐네.
또선 냄또선.
아, 또 나가.
아, 그냥 오시리스 하자.
아 나이스.
아 오시리스.
야 오시리스가 왜 없어? 오시리스 없어. 오실.
티이십이랑 젠트로노밖에 안 돼.
T 이십
이거 개조만.
아 미치겠네. 뭐야 얘는 뭐야? 티이십이야? 아 고래평 화이팅님 고맙습니다. 아 소중한 오천만원. 화이팅. 아니 근데 내거 티이십 개조도 안 돼 있네? 아
나도 개조 안 된 거야.
조졌다.
그냥 이레이스 안 하면 안 돼?
다른 거
뭐야 왜 처음부터 이래?
아유 이래. 에이, 이거 뭐야? 왜 이래 이거?
왜 이래 이거? 아이 왜 안 돼?
왜 이거 안 돼?
오, 이번엔 잘 된다.
어 미끄러워? 뭐야 이거?
뭐야? 야 티이십 이렇게 안 좋았어? 어?
안 좋아.
티이십 이렇게 안 좋았어? 붙지를 않는데?
좋아졌어.
왈도 왈도 되게 심하다 이제 많이 펴가니까.
좋긴 해. 아, 안 좋긴 해.
아 잠깐만.
아니 아예 붙지를 못하네 이제.
어우 붙지를 않네.
오케이.
아우 야.
잠깐 이제 슬슬 신데렐라의 시간이다.
오토매틱인가? 저기 끝부분이? 왜 왜 안 되지?
이거 마지막 부분이 안 돼.
저기만 티이십이 되는 거 아니야? 저기만?
간다!
자 아까 그 구간 가야 돼. 그 구간.
말도 그 티이십으로 모두가 꺼지라고 했던 티이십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
맹맹한 목소리 잘 난다 너.
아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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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구간 아니야.
또 갔다!
티이십으로?
예.
형 이제 나가자. 형 안 튕겨.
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안 튕긴다.
아 까비.
그러면 안 튕겨.
완료 통과했는데 튕겨서
이십으로 레이스 일 등 하고 있어.
아 내기.
아, 아 진짜.
저 형
와 이거.
아니야.
저럴 때 많이
모두가 무시했던 나다.
야야 그거 개조돼 있냐?
아니 나 그냥인데?
그냥이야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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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안 튕긴다.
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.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바이.
아 진짜.
그거 돌면 끝이야?
뭐야 바로 끝이야.
와 뭐야? 되게 각, 이거 되게 쉽네. 쉽게
딴 거 하면 안 될까?
아니야, 할 수 있어.
아니 왈도
분량 나올까요?
아니 나 아 뭐야? 아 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거든.
오, 근데 저 형이
깨겠어.
얼마 만에 일 등이냐?
일 등에서 조용히 좀 해줘. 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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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우리가 일 등 할 때 얼마나 조잘거리는데 무슨 또 왈도쿤 일 등 했다고 그러냐?
또 또 또 저 텐션 봐라, 저 형 텐션. 아유.
조용히 해줘.
알았어, 알았어.
아 조용히 하세요. 아,
알았어.
아, 야, 김박사, 김박사 여자 없잖아. 이해해줘라.
배가 소리가.
안돼, 미끄러졌어.
어?
아 이거 못 갔다. 까비.
왜 오시리스는 안 되지?
오시리스니까.
오시리스야.
오시리스니까.
아 그런가?
아 이거 어떻게 붙였냐? 개 힘드네.
아 이거 왜 이렇게 여기로 올라가냐 얘가?
아 티이십 접지력 너무 안 좋아.
어, 왈도쿤 성공했어 티이십으로. 조용히 해야 돼.
아가리에. 나 통과했어.
아 거의 다 왔는데.
네 손 탓해야 돼 이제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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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진다.
아 이거 겁나 안 붙네. 아 이거 어떻게 붙였지? 저 새끼 이거 순간 접착제 붙인 거 아니야? 이 개새끼 이거 밖에다가?
어떡하
어떻게 붙인 거야 이거?
속도를 너무 내시면 안 돼요.
아니 속도를 안 내면 안 붙는 거야 병신아.
그러니까 아니, 딱 적정 속도가 있어요.
아니 이거 최고 속도를 붙여야지 속도가 이게, 이게 바퀴가 붙어.
아니야 이거?
이 새끼 이거 벽타기 이론도 모르는 새끼가 어떻게 붙인 거야 이거. 아
뽀록 아니야 이거 뽀록?
재능충이다.
야, 야 재능충이다 미안해.
다시 해봐 다시 해봐.
너무 빠르세요.
뭐래.
야 그래도 형한테 충원 좀 제발.
어 후라가 후라가 너무 빠르다고 했다고? 야 왈도야.
네요.
적정 속도 유지해야 되는 거야 병신아.
미안해 내가 미안해. 아 씨발 내가 미안해.
너가 미안해.
내가 미안해. 미안해.
속도를 속도를 너무 빠르게 해서 그래 빠르게 알겠어?
네, 형
아, 벽타기 기본도 모르면서.
미안해 형 내가
까마귀 뭐야?
아이씨.
안돼.
형 우디는 줄 알았다.
이거 그 올라갈 때 밑에 있는 거 부딪히고 가야 되나?
또 미끄러져. 어머.
아 티이십 미끄러진다.
아 미끄럽지.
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가라.
프리스타일 코팅 안 해서 그래 이거.
어, 좋다 좋다.
그래 적정 속도 내야 되는 거야. 아이, 바보들아. 어? 야 누가 풀악셀 밟으랬어?
아 안돼 여기까지 왔는데.
아니 하필.
아씨, 아, 안 돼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내 여기까지 왔는데.
형 시도해봐. 저기서 잘 되면 될 수 있어.
있어봐. 해본다.
왜 이렇게 미끄러워 이거?
아 내려로 다 왔는데.
안 된다!
아,
안 된다고!
행복해져.
까비 까비.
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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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정 속도야, 적정 속도. 너무 속도 내면 안 된다. 벽타기 기본도 모르는 것들 이거.
그거는, 그거는 기본이지.
뭐지 데자뷰인가? 내가 저걸 하다 욕 처먹은
<laughs> 너 이 새끼 이거 어? 너 잠 잘못 잤네. 어?
그러게요. 아, 미안해.
아.
헛소리 들었어, 헛소리를.
그러니까 헛소리 들은 것 같아요.
이거 오시리스도 가능성이 보여. 좀 전에 성공할 뻔해서.
아, 오셀로 안 되나 보다 이거.
너무 빠르.
아, 다 왔는데 내려와. 뭔데? 오지명 누군데 오지명?
붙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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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라. 오케이 오케이.
아, 너무 빨리 갔어.
오케이 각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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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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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왔다 왔다.
오케이 오케이.
에 씨발라.
오케이.
미차가 얼마나 흐뭇해할까.
감 잡았어, 감 잡았어.
미차가 이제 어, 사람 한 명 화나게 했다고 뿌듯해하겠지.
아,
아,
아, 여기 속도를 줄이니까는 아예
남는 거 아니야?
이거 편집 구간 아니? 내가 봤을 때 이거 편집 구간이야. 편집 구간이야 이거. 이거 그냥 막 말해도 돼. 바라다 김선생. 미도리야 데쿠.
거기 돈가스 김밥 맛있어.
이바동 감자탕.
자유왕 김박사.
에, 이거 뭐야 이건?
뭐라고요?
매춘왕 김박사.
김박사.
저건 살려야겠다.
거르네시아 김박사. 거르네시아 김박사.
내 오늘 팬티 색깔 보라색.
간다.
간다. 간다 간다 간다. 요거 적정 속도 저 저 저 씨.
어 뭔데? 강일보야 강일보.
속도 적정 속도 적정 속도.
아.
띵띵 띵띵 띵.
적정이 뭔데?
저거 뭐야?
적정이 뭔데?
적정아.
<laughs> 내가 씨 하니까 치사 완료래 개새끼들. <laughs> 쿠쿠가 맛있는 밥을 지었어요.
아세요.
어 이거 살아? 사나요? 살았다.
하나 없이 하나만 나.
간다.
오케이. 여기서 적정 속도, 적정 속도.
적정 속도.
적정 속도 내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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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baby.
박사형 그거.
오케이.
자막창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예.
한 번 더 있어요 거기.
들어갑니다.
델타 화이팅.
거기 더 있어요.
아, 내가 알아서 해. 조용히 해. 씨발!
더 있다고 했는데.
야, 왈도쿤 이거 솔직히 얘기해라. 어떻게 아! 너 어떻게 들어갔냐? 솔직히 얘기해라.
밖에 못 붙였어.
한 번 더 가.
패드를 반줄만 돌면 알아서 간다.
뭐야 이거?
빡겜 한다.
아,
빡겜.
빡겜.
오케이.
빡겜.
오케이, 됐다 됐다. 요거 된다. 다들 수고링. 씨발! 아! 아! 아!
진짜 저 여기 왜 이러냐?
아, 사무장 깼다! 사무장 깼어요! 저거 뭐야, 공포영화 본 사람들 반응이냐?
삼절이 사람들 녹음. 삼절이 사람들 녹음한 거야.
삼절이.
사무장 깼다.
저 정도면은 저 정도면 한 사 옥타브 솔?
알벨도 알벨도 보자.
나도 간다, 나도 간다. 다들 수고링. 아, 형들 수고링.
아, 수고링.
아야.
역시 오시리스죠?
요거 안 되면은 요거 안 되면 나 미차 현피 뜨러 독일 출발한다. 요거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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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요거 돼야지 돼야지. 요거 돼야지. 거러디 거러디. 이거거든. 저거거든. 그거거든.
마지막에 당황만 하면 된다.
형 긴장 긴장만 안 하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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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봐, 조용히 봐. 아, 훈수 두지 마. 조용히 해. 오케이. 아, 감사합니다. 오, 씨, 씨, 씨.
씨, 씨, 씨.
여기서 나와?
아,
왜, 왜 형이 여기서 나와?
나가?
야, 잠깐만. 야, 미쿠가.
아, 더 올라가야 돼.
야, 야, 내일 독일 가는 비행기 표 좀 알아봐봐.
내가, 내가 저 새끼 소세지로 때리고 깜빡하겠습니다.
아, 완벽하다.
아, 방금 진짜 개오반데? 아, 거기 철조망이 왜 나와 거기서?
어, 나도 좀 당황했는데 깼어.
어, 이게 왜, 왜 여기 왜 안 돼, 안 되니?
아.
왜 안 되니?
뭐야? 아, 근데 티이십 진짜 많이 미끌린다.
그지?
아, 오시리스는 안 했잖아 우리.
야, 오지리스를 그렇게 안 미끌리는데 왜 이렇게 성공 못했냐?
우리 성공했잖아.
다 성공했어요, 형.
피용신들, 아유.
형, 우린 안 터져 저렇게.
아.
안 터져요.
맥.
아.
아니, 이렇게 배신할 수가 있나?
야, 야, 아우 잠깐만. 야, 백석동으로 앰뷸런스 세 대만 불러줘봐. 이거 이거 성공시키고 미차 대가리 깐다. 미차 대가리 까고 자수하고 깜빡 갈게.
왜 지옥 가는 거야?
<laughs> 지옥은 이제 그만.
<laughs>
이미 여기 지옥 다리 꽉 찼어 이제. 예약 너무 많이 해놔서.
오케이, 됐다.
어, 이거 되겠다.
요거 된다, 요거 된다.
예, 느낌 좋다.
요거 느낌 좋다.
느낌 so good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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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이다, 요거 각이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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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여기까지 왔으면 됐지 솔직히.
어, 됐, 됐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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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이거 붙고, 그렇지. 됐다, 됐다, 됐다.
간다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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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아, 맞다. 이거 밟아야 돼.
앰뷸런스 한 대만 더 불러라.
아, 형 실려가게.
아,
아, 나도 실려갈 것 같아서.
형 실려가게.
나 혈압으로 실려갈 것 같아.
형 누워 있겠네.
오, 오, 씨, 오, 씨, 오, 씨,
오, 예.
아, 잠깐만, 야, 누가 미국 야동 보냐? 같이 보자.
오, 씨.
안 돼.
저보라.
아, 아 이거 어떻게 가? 뭐야?
저보라.
동양 동양인일 거야?
저보라 같이 보자.
어, 어, 이걸 내려가, 이걸 내려가, 이걸 내려가. 내려가.
내려가. 야. 와.
새끼 내가 죽여버리겠어.
아, 저퍼리 쇼미더머니 팔 나가는겨?
야, 우원재 우원재 다음으로 저 스포츠
모자란 플레이 하는 줄 알았더니만 랩 공부하고 있었구나.
이걸 내려가.
일 년 만에 그렇게 된 거야. 너도 해라.
그리고 너는 내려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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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오케이.
어, 좋다. 진짜 이거는 당황만 안 하면 되는데.
아, 너가 좋다고 하지 마. 아!
아니, 근데 다 조용해.
아, 아, 튕겼네.
아, 튕겼다 이거. 아, 레드.
들어갔어, 들어갔어. 방금 들어갔어?
아니, 뭐야?
뭐지? 아,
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하지 마.
거짓말하지 마, 거짓말하지 마.
형, 저 뒤에 봐요.
어, 어,
한 걸음 뒤에 내가.
아니야, 저 에바 참치야.
아, 인상이야. 가사 틀렸어.
내려. 들어간다.
내로 들까면 다 된다는.
아, 씨발!
와, 진짜 아깝다.
차로 이 차로 될, 될까?
그 차 안 돼. 그거 안 될걸?
난 조심히 오른쪽 아래를 본다. 고래 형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.
형제자매 여러분, 아직 완료하지 못한 분들 위해 기도합시다.
안 해! 안 해, 이거!
방금 누구야? 방금 누구야? 방금 방금 재판장의 판사 누구냐?
어, 뭔데? 야, 지진이었어, 지진!
방금 재판장의 판사 누구야?
야, 쿵쾅쿵쾅했어.
안 해!
쿵쾅쿵쾅 누구야?
더블 배럴인데 왜 세 발이 나가요, 아이씨.
트리플.
더블 배럴.
트리플 배럴.
저건 사이가야.
사이가.
사이가.
누가 죽이도
잠깐만.
아 진짜 누가 부르는 거야 진짜.
어디서 거룩한 부금이 나온다.
누가 마태복음 하고 있는데?
옷을 겁내 잘 타죠.
안 해. 어? 좀 됐네요.
닥치고 있어봐. 어, 우리고 차일드 아니었냐?
Yes, I'm already going time.
아이씨.
조용히 봐.
아, 방송 보고 있었는데 스포 당했어.
아, 중간에 누가 아, 김 빠지게 했어.
자, 막판 진짜 막, 막도전 마지막.
와, 나 여기 한 번도 안 걸렸었는데.
어? 조용히 해. 다, 다, 다 조용히 이제.
쉬, 쉬.
우리가 해냈어.
와, 방금 방금 진짜 이천이 년 한이면
우리가 해냈어.
해냈어.
아.
와.
와, 방금 방금 그거 약간 위험한데. 와.
소름 돋았다. 소름 돋았다.
와, 나 진짜 나
아. 아.
끝났습니다.
아.
아, 드디어 끝난다 이거.
와, 해냅니다.
아, 드디어 끝난다 이거.
와, 이거
드디어 개꿀. 분명하셨습니다.
아, 여러분 이게 생방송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유튜브로 올라갈 때는 유튜브로 올라갈 때는 겨우 십오 분짜리 영상이지만 한 시간 십 분 걸렸습니다. 이것이 생방송의 묘미.
울산 큰고래가 세 번이나 포기한 레이스.
와, 네로로 깨다니 녀석.
Yeah, I'm Nero. 네로 그 자체.
아.
뭐야, 미꾸기전.
간전이요.
드디어 끝났다. 우리 모두 축배를 듭시다.
구독 눌러. 누르라고. 빨리 눌러!